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식물을 구매하실 때 꽃집이나 식물집에서 안내해주는 주기라는 것이 있을 거예요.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이런 공식들이 있는데 이 공식만 잊으시면 돼요. 그분들이 무조건 틀렸다는 거는 당연히 아니에요. 그분들이 안내해주는 그 주기는 보편적인 환경에서 평균적인 주기일 뿐이에요. 우리 집 환경은 우리가 제일 잘 알잖아요. 우리 집이 건조하다면 그분들이 알려주신 주기보다 조금 더 주기가 짧아져야 되고, 우리 집이 습하고 환기가 잘 안 된다 하면 그분들이 알려주신 주기보다는 길어져야 돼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물의 양이 아니라 주기예요. 물을 한번 주실 때는 화분 바닥으로 물이 흘러나올 정도로 흠뻑 주셔야 되고, 조금씩 물을 자주 주시는 건 식물한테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이에요. 네, 사실이에요. 식물 하나로 공기청정기만큼의 효과를 기대할 수는 없지만 공기 정화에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아까 라돈 수치라고 말씀을 하셔서 노파심에 말씀을 드리는데 화분 위에 혹시 이런 마사가 있지는 않으신가요? 세척되지 않은 마사에서는 라돈이 검출되기 때문에 반드시 세척을 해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반려동물이 흙을 파헤치거나 하는 경우를 대비해서 깔아주시는 게 아니라면 굳이 마사를 덮어주실 필요는 없어요. 그러면 물을 줄 때 흙이 넘치는 건 어떻게 방지를 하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그럴 때는 구워서 만든 도자기 성분의 돌을 얹어주시거나 이런 바크, 나무 껍질을 이용해 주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이렇게 찢어진 잎이 나오다가 막힌 잎이 나오는 경우에는 대부분 햇빛이 부족하거나 양분이 부족할 경우예요. 이럴 때는 흙에 비료를 얹어 주신다거나 영양제를 꽂아주시고 햇빛을 많이 볼 수 있는 자리로 옮겨주세요. 그러고 나면 조금 있다가 곧 건강한 새 잎이 나올 겁니다. 혹시 화분 속 흙 높이가 낮아지지는 않으셨나요? 이 년을 한 화분에서 키우셨다면 아마 흙도 많이 유실이 되었을 거고 흙도 많이 단단해지셨을 거예요. 물을 줄 때마다 화분 밑으로 물이 빠지잖아요. 그럴 때 소량의 흙들이 같이 유실이 되고 물을 주면서 수압으로 인해 흙이 다져지는 결과가 생기는데, 이럴 경우에는 흙이 단단하게 굳어지면서 뿌리가 숨을 쉴 수가 없게 돼요. 그리고 그만큼 흙의 양분도 빠지기 때문에 분갈이를 해주시는 게 좋은데, 분갈이를 하실 수 없을 때에는 나무젓가락을 이용해서 단단해진 흙에 공간을 좀 내주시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은 뿌리가 다치지 않게 이렇게 나무 젓가락을 꽂다 보면 뿌리가 닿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럼 그 주변을 피해서 구멍을 내주세요. 양분이 충분히 들어있는 새 흙과 약간의 비료를 같이 섞어서 흙 위에 줄어든 높이만큼 흙을 채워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평소 주시던 대로 물을 흠뻑 주시면 됩니다. 식물을 위한 식물 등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예전에 나오던 등들은 분홍색이나 보라색 빛이 많이 부담스러우셔서 사용을 못 하시는 분들도 계셨었는데 요즘은 일반 전구의 색과 같은 전구들도 많아졌더라고요. 설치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 기존에 쓰고 계시던 등에서 전구만 갈아주시면 되거든요. 우리도 한번 해볼까요? 정말 쉽죠?